오늘 말씀의 제목은 선한 일에 힘쓰는 히어로라는 <laughs> 제목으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은요, 믿음의 사람이 믿지 않는 사람을 어떤 태도로 우리가 대해야 되는지 어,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시작의 말씀은 우리 본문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이 절입니다. 시작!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아멘. 여러분, 이 디도서는 바울이 썼는데 바울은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무도 비방하지 말래요. 비방하지 말고 싸우지도 말래요. 그리고 관용하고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에서 모든 사람은 누구냐? 믿는 자들이나 같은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웃들까지 모두 다 포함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위의 이야기처럼 그들의 허물을 들춰내고 놀리고 막 비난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리어 모든 일에 그 온유함을 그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된다라고 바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있을 때뿐만 아니라 어디에요? 학교에 있든 학원에 있든 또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우리의 온유함을 보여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아멘. 여러분, 어리석은 자들은요, 다른 사람의 허물을 조롱하고요, 또 비난하고 다닙니다. 근데 지혜의 사람은 뭐예요? 온유함으로 그것을 행한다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봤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살아갈 때 어떤 태도로 나아가야 되는지 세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어떤 태도로, 나, 어떤 태도로 나아가야 되냐? 첫 번째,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삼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삼 절입니다. 시작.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아멘. 여러분, 말씀에서 우리는 어떤 사람이라고 얘기해요? 말씀에서 우리는 믿지 않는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죄를 범하고요, 또 하나님 앞에 가증스러운 존재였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죄인이라는 점은 동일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옛날 이 말이 있잖아요. 도토리 키재기다라는 말처럼 세상 사람들과 크게 다를 것이 없음을, 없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과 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사 절과 오 절입니다. 시작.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나타낼 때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아멘. 성경은요, 하나님이 죄인이었던 우리를 우리를 사랑하셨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행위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이웃보다 더 도덕적이거나 또 윤리적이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게 아니에요. 우리가 다른 이들보다 더 매력적이어서 구원받은 것도 아닙니다. 오직 자격 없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지 않으면 이전의 말씀처럼 우리는 어떻게 돼요? 서로 비방하게 되고요, 또 다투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은 자들이라면, 그리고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이웃을 함부로 비방하거나 다투지 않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유가 육 절과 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육 절과 칠 절 함께 읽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 은혜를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속자는 어떤 사람이에요? 상속자, 물려받은 자, 그렇죠? 부모님의 그 수고와 애씀을 로 만들어진 그 재산으로, 재산을 은혜로 받은 사람이죠. 넘겨받은 사람, 상속자죠. 자, 또한 상속자는 그 은혜를 누리는 사람이고요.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사람이에요. 자, 만약에 그 상속자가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거나 또한 이기적으로 자기 혼자만 누린다고 생각을 한다면 배은망덕하거나 진짜 보잘것 사람이, 보잘것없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상속자답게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이웃에게 흘려보내야 됩니다. 자, 첫 번째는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이다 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 그랬어요. 자, 두 번째, 우리는 선한 일에 힘써야 됩니다. 선한 일에. 우리 팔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요, 믿음의 사람들이 선한 일에 힘쓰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웃을 향해 선한 태도를 가져야 돼요.
그래서 서로 막 비난하고 비방하고 다투기보다 모든 일에 온유함을 나타내야 돼요. 근데 우리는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선한 일에 힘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분들이 많아요. 누군가를 이렇게 친절하게 대하거나 아니면 도움이 필요한 그 이웃에게 뭐 돈을 기부하거나 소외된 이웃을 돕는 등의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 속에서 이와 같은 맥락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는데 우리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 말씀인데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무에게도 악으로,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아멘. 여러분, 조금 어려운 일일 수 있어요. 어려운 일일 수 있지만 어려운 말일 수도 있고요. 또 우리는 이웃에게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갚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친구가 여러분에게 욕설을 내뱉을 수 있어요. 그죠? 욕설을 내뱉을 수 있는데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되갚아주기 위해 똑같이 되받아치는 욕설을 하기보다 하긴 <laughs> 욕을 할 수 없으니까 <laughs> 자, 욕을 대박, 되갚아주는 것보다 그 친구를 불쌍히 여기면서 선한 말로 우리는 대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으라는 거예요. 참으라는 거. 친구가 만약에 친구가 우성이도 욕을 했어요. 우성이도 야, 대받지 말고 그래 나 너 좋아해, 나 너 사랑해, 그래 넘어가자라고 웃으면서 넘어가야 돼요. 알았죠? 어, 그렇게 대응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친구들 약한 아이를 괴롭힐 때가 있어요. 요즘엔 뭐 학폭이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지만 어, 이렇게 약한 아이를 괴롭힐 때 우리는 더 그 옆에 서가지고 야, 괴롭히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선한 행동을 우리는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요즘 드라마나 영화에서 가장 인기 있는 주제가 뭐예요? 복수예요, 복수. 뭐 드라마 잘 안 보세요? 아, 공부하는 좋아요. 좋은 현상이에요. 예, 드라마. <laughs> 자, 뭐예요? 드라마 요즘 복수 뭐예요? 피해자가 가해자를 응징하고요, 심판하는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은 통쾌함을 느껴요. 아, 저게 사이다지. 아, 사이다 같은 결말. 만약에 피해자가 또 당해. 아, 이런 고구마를 많이 먹었네. 아, 고구마 먹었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왜요? 하지만 우리는 그 악을 악으로 갚지 말아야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 그럼 목사님, 아, 그럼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당하고만 있어야 돼요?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도 있을 거란 말이죠. 만약 상대방이 정말 심하게 장난쳐서 법적 처벌을 받는다면 그렇게 받아야 돼요. 그러나 그 상대방에 대한 복수심과 그로 인한 그 증오, 저주의 마음은 우리를 내려놓아야 된다는 거죠. 성경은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선한 일을 하는 사람들의 동기는 무엇일까? 정말 다양한 이유들이 있을 겁니다. 사람들을 정말, 정말 순수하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할 수도 있고요. 또 개인적으로 뭐 칭찬받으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동기로 선한 일에 힘을 써야 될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사랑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 이웃에게 사랑을 흘려보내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한 일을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뭐예요? 이웃을 위해서 선한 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뭐에 힘을 쓰라 그랬어요? 뭐를 알라 그랬어요? 은혜로 구원받은 자임을 우리 기억해야 된다 그랬어요. 자, 두 번째, 선한 일에 힘써야 된다 그랬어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우리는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됩니다. 선한 영향력. 우리 팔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시작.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아멘. 여러분, 성경은요, 우리가 행하는 것은, 행하는 선한 일이 아름답고 사람들에게 유익을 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이웃에게 선한 영향을 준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영향을 주고받아요. 거기에는 좋은 영향도 있지만 나쁜 영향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주위에 정말 늘 어, 아침부터 이 표현 쓰기 싫은데 이 상스러운 말들을 말을 입에 달고 있거나 안 좋게 안 좋은 것에 이제 호기심을 많이 갖는 친구들이 있으면 나도 모르게 뭐예요? 욕을 하게 되거나 아니면 안 좋은 것에 아, 호기심을 갖게 돼요. 같이. 또 주위 사람들이 막 서로 비방하고 다투면요, 나도 거기에 동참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사람은 왜요? 주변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그 주위 사람의 안 좋은 영향을 받는 자리에 가서도 안 되고 거기에 머물러서도 안 돼요. 우리가 오히려 그것, 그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된다는 겁니다.
욕설이 있는 곳에 어떻게 해요? 정말 인자한 마음으로 웃으면서, 아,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어봐. 평온해진다. 마음이 평안해진다. 숨을 세 번 쉬어봐. 마음이 평안해질 거야. 라고서 <laughs> 욕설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사랑을 널리 전하고요. 또 안 좋은 곳에 호기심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요. 서로 비방하고 다투는 곳에 막 서로 같이 가서 싸우고 비방하고 막 욕설 날리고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전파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정말 아름다운 일이고요. 이웃에게도 유익한 일입니다. 여러분, 오늘 결단 찬양을 보시면 부르신 곳에서라는 찬양입니다. 여러분, 이 찬양의 가사를 보시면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부름받은 자리에서 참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되어서 선하고 아름다운 일에 우리는 힘써야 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본이되는교회 중고등부 여러분들, 우리는 누군가가 비방하거나 다투는 일에 힘쓰기보다 이웃을 사랑하고요. 또 선한 일을 하는데 우리는 힘써야 돼요. 왜요? 우리는 하나님은 무한한 사랑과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선한 일을 할 때 칭찬받거나 나를 뽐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어, 나 이만큼 한다. 나를 좀 봐줬으면 좋겠어. 주목받았으면 좋겠어. 이런 마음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먼저 사랑해 주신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받은 사랑을 흘려보내는 마음으로 이웃에게 사랑을 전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웃에게 좋은 좋지 않은 영향을 계속해서 주거나 또 받지 말고요. 좋은 영향력을 행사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아름다운 일이고요. 사람들에게 진정으로 유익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한 일을 행하신 진정한 히어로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죄인인 우리들을 사랑해 주시고요. 구원해 주셨으니까 진정한 히어로의 사랑을 받은 자들답게 우리 모두 부르신 곳에서 선한 일을 행하는 히어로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